어떤 부부가 심하게 싸웠습니다. 너무 화가 난 남편이 나가버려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자 아내가 나가라면 못 나갈 줄 알아? 하면서 보따리를 싸들고 나갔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아내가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직도 화가 안 풀린 남편이 나갔더니 왜 돌아왔어? 나갈 데가 없나 보지 하면서 빈정댔습니다. 그러자 아내가 말했습니다. 중요한 것을 깜빡 잊고 나가서 그것을 가지러 왔어. 그게 뭔데? 남편이 묻자 바로 당신이야. 당신이 내게는 제일 중요한데 깜빡 잊고 그냥 나갔지 뭐 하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요, 한바탕 기쁨을 되찾고 웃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지난 5월 21일 부부의 날을 생각하면서 기쁨을 잃어버렸던 잠시 부부에 대해서 웃고자 했습니다. 오늘 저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기뻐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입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두 번씩이나 기뻐하라는 단어의 뜻이 의미가 무엇일까요? 원하는 일이 성취되었을 때 느끼는 기쁨뿐만 아니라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계속해서 기뻐해야 할 것을 강조하는 명령형인 것입니다. 그래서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것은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누리는 권세가 있습니다. 특권이 있습니다. 축복이 있습니다. 말할 수 없는 은혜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행할 수 있기 때문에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인간의 모든 죄책감뿐만 아니라 연약한 질그릇까지도 우리의 아픔, 우리의 상처, 우리의 슬픔, 우리의 고통, 우리의 죽음까지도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그 목적이 뭘까요? 기쁨입니다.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래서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뭘까요? 우리에게 슬픔의 마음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은 세상에 주는 기쁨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맛볼 수 있는 그런 기쁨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주는 기쁨은 세상에 주는 것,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그런 기쁨이 아니기 때문에 세상의 그 어떤 것들도 우리의 기쁨이 주님의 주시는 기쁨에 빼앗길 자가, 빼앗을 자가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번 되돌아보세요. 신앙생활은 기쁘고 즐거운 마음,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개중에는요, 슬픔과 또 우울과 오만 가지 짐을 어깨에 다 짊어지신 분들처럼 축 늘어져 신앙생활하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봉사를 할 때도요, 힘들어서 버거워서 억지로 마다하지 못해 하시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기쁨의 근원을 안다면, 기쁨의 출처를 안다면 우리가 억지로 할 수 있습니까? 기쁨 없이 할 수 있습니까? 즐거워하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기뻐할 수밖에 없는 삶을 우리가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 14장 17절에 로마 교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의가 있고요, 평강이 있고요, 희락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평강과 희락은요, 3분의 1을 차지합니다. 그만큼 기쁨이 차지하는 것이 얼마나 많은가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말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이 기쁨을 주님으로부터 받은 이 기쁨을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줘야 됩니다. 기쁨의 바이러스를 나눠줘야 됩니다. 절망과 낙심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주신 그 기쁨을 마음껏 흔들어 넘치도록 우리가 나눠줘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5장 16절에 항상 기뻐하라. 이것은 너희를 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입니다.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말이죠, 기쁨을 맛보고 또 주님의 주시는 은혜로 살기를 원하지만 신앙생활이 계속해서 기쁨으로 충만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때로는 믿음의 그러한 실족을 당할 수도 있고요, 무력함 때문에 믿음이 침체되는 경우도 우리 삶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탈진하는 가운데 있고 소진할 수밖에 없는 이 두려움 가운데 우리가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느헤미야 8장 10절 말씀에 느헤미야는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라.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요, 우리가 힘이 필요합니다. 왜 힘이 필요합니까? 그 힘을 가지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 써야 되지 않습니까? 그 힘을 가지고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되고 성도를 섬기는 일에 힘을 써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힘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힘은요, 내 의지와 내 능력으로 그게 가능합니까? 턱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는 힘을 주면 우리는 어떠한 봉사나 헌신과 섬김과 충성도요, 기쁨으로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그러한 기쁨 안에 사는 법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까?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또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내 기쁨과 내 행복은요, 내 자신이 느끼는 감정에 의해서 때로는 up이 되고 때로는 다운이 되지 않습니까? 행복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면 어느 순간 기쁨이 up이 되고, 불행한 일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면 그 순간 우리의 믿음이 다운이 되는 경우가 얼마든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인간의 감정에 따라 다운이 되고 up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기쁨은요, 감정이 아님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기쁨은요, 믿음의 선택이에요. 기쁨은요, 감정의 기복에 따라서 up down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가장 강력한 상태입니다. 이 기쁨은 느끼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더 이상 내 느낌이나 감정이 지배하지 않도록, 허락하지 않도록 마음을 단단히 가져야 됩니다. 내 자신이 내 기분에 따라서 내가 좌우되지 않는 나, 나는 하나님 말씀하는 나여야 합니다. 내가 우울함이 있을 때, 내가 침체되어 있을 때 나는 우울하지 않아. 나는 믿음이 침체하지 않아. 하나님이 하셔. 결코 우울하지 않다. 이러한 침체되지 않다. 이러한 마음의 믿음이 나의 가운데 꽉 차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나는요, 내 감정이 아닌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것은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또다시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기쁨의 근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기뻐했을 때가 언제였을까요? 샘솟는 기쁨이 넘쳤을 때가 언제였을까요? 예수를 믿는 핍박자들, 또 교회를 핍박하려고 그가 다메섹 도상에 그가 지나갈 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도 바울에게 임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걷잡을 수 없는 주님의 기쁨의 샘이요, 그의 가슴속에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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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쳐 흐르게 됩니다. 마치 보레밭 진흙 속에서 진주 다이아몬드를 발견한 것보다 더 기뻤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기쁨을 억제할 수가 없어요. 이 기쁨이 너무너무 충만했어요. 세상의 그 어떤 기쁨도, 자신이 가지고 있던 그 삶의 기쁨도 통째로 이 기쁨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바울은 자신의 마음에 기쁨이 충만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예수님 같은 보석을 발견한 후에 그가 빌립보서 3장 8절 이하에 보니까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예수를 아는 지식이 이제부터 내가 고상함을 인하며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는 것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를 발견한 것이다. 이게만 나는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함으로 그런 인생을 살아가겠다라고 그가 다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그는요, 감옥에서도 기뻐하고 매를 맞아도 기뻐하고 심지어는요, 죽음의 순간까지도 바울은 기뻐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 기쁨이, 그가 샘솟는 기쁨이 날마다 날마다 임하기 때문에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담대하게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기 기뻐하라, 그렇게 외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바울이 그 기쁨의 출처와 근원이 바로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우리 인생은요, 고아나 과부나요, 죄인이에요. 그리고 나그네 같은 인생입니다. 고아나 과부나 죄인이나 나그네 같은 인생이에요. 여러분, 기쁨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까?
기쁨의 근원을 우리가 다시 찾을 수가 있습니까? 아무리 우리 네 가지 우리 인생에 대해서 형용사를 그 앞에 붙여 넣은들 우리가 기쁨을 찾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고아 앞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쁜 고아 형용사를 붙인다 할지라도 과부 앞에 돈 많은 과부라고 한번 생각해요. 그리고요, 죄인에게 장관 죄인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그 앞에 형용사를 붙인다 할지라도 기쁨을 우리가 회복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요, 우리는 기쁨을 회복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오신 목적 또한 기쁨을 회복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고아 같은 우리들에게 부모가 되셨습니다. 고아의 아버지가 되셨어요. 과부에게는 남편이 되었고 죄인에게는 의인이 되었고 나그네 같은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영원한 천국 백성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 안에 누리는 기쁨은 세상에서 누리는 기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누리는 기쁨은 세상에 누리는 기쁨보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이 아니하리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님의 주시는 기쁨 평안은 세상에 줄 수 없는 것이에요. 세상에서 우리 죄사함을, 우리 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까? 또 우리가 영원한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까? 영원한 천국, 영원한 영생을, 영원한 천국도 예수 안에는 형통함도 모든 것이 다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든 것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진정한 만족과 행복은 예수님 안에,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항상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여리고에요, 부자가 있었습니다. 누굴까요? 삭개오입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이에요. 부자예요. 어느 날 이 부자지만 그에게는 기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리고로 지나가는 예수님을 만나려고 돌감나무 위에서 예수님과 대화합니다. 그리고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오늘 내가 너희 집에 유하겠다. 이 말씀을 들었던 이 삭개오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절반까지도 토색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앞으로 모든 것을 다 토해내고 또 그 이상 그 배로 내가 갚겠나이다.
기쁨이 없었던 삭개오가 기쁨을 되찾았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4장 수가성 여인도 동일합니다. 그의 삶은 쾌락이고 그의 삶은 오직 자기의 만족, 자기의 그러한 허전함을 채우기 위해 살았던 그 여인이 우물가에서 예수님 만났어요. 예수님과 대화하는 순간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에 기쁨을 얻었습니다. 주님의 주시는 생수는요, 세상의 생수가 아닙니다. 세상의 생수는 계속해서 마시면 마실수록 집착하고요, 마실 수가 없어요. 마시면 마실수록 공허하고 공허합니다. 근데 주님의 주시는 그 생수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가 뭘까요? 목자와 양의 관계입니다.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가 뭘까요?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입니다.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가 뭘까요? 엄마와 아이의 관계입니다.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는 물과 물고기의 관계입니다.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는요, 나무와 흙과 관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 안에서 기뻐하라, 기뻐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 의미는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기쁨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 18절의 말씀을 보니까 내가 기뻐하라 또한 기뻐하리라 그랬습니다. 내가 기뻐하라 또한 기뻐하리라. 이 말은 무슨 의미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바울은요, 자신의 처한 환경이 개의치 않습니다. 기뻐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계속해서 기쁨을 선택하겠다라는 거예요. 나는 기쁨을 계속해서 하겠다라고 강한 의지를 지금 표명한 것입니다. 지금 바울은요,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동역자들이 세운 교회가요, 지금 크게 위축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결코 기뻐할 만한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바울은 기쁨을 선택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빌립보 교인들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니 기뻐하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계속해서 기뻐하라고, 선택하라고 계속해서 살 것을 권하는 그 말씀인 것입니다. 계속해서 기뻐하라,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링컨은요, 모든 사람은요, 자신의 선택한 만큼 행복하다고 했어요. 행복하기 때문에 웃는 것이 아니라 웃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기뻐하는 삶은요, 우리의 선택에 따라 결정된다라는 거예요. 찰슨 스윙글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의 책에 발췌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50년 이상을요 목회에 전념했던 82살의 미국 노인의 시랍니다. 말년에 그는요 피부암으로 고생을 엄청나게 했습니다. 15번이나 대수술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간 느끼는 고통은 참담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고통이 계속해서 이어져 갑니다. 뿐만 아니라 피부암으로 인하여 외모의 얼룩진 상처 때문에 이 목사님은 밖에 나갈 일이 거의 없었어요. 아니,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계속 춤을 추라 이 책의 저자인 팀이라는 사람의 겪는 고통을 관하여 읽게 되었습니다. 팀은요 거의 목숨을 잃을 뻔했어요. 등산이 너무 좋아 등산객을 통해서, 등산을 통해서, 사고를 통해서 이제 견딜 수 없는 그런 통증이 계속해서 그에게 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가 그 통증이 너무너무 심하니까 그 통증이 영원히 자기를 떠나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그 순간 이 팀은요 중대한 결심을 하게 됩니다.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내 선택에 달려있다. 내가 지금 이 순간 고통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나는 기쁨을 선택했다. 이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그 순간 이 목사님은요, 미쳤군. 나는 기쁨을 선택할 수가 없어 라고 책을 내려놓았습니다. 그 후에 그 목사님은 까맣게 잊어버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요한복음 15장 11절 말씀에 보니까 기쁨이 선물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1절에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기쁨을 너희에게 선물을 주었다라는 거예요. 이 순간 이 목사님은 너무 호들갑스러워 놀라게 됩니다. 그는 어떻게 할지 몰랐어요. 그리고 무릎을 꿇었어요. 그리고요 뭐라고 간구할지 몰랐습니다. 잠시 후 침묵한 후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주님, 주님 그것을 저에게 주세요. 그러자 갑자기 엄청난 기쁨이 하늘로부터 불덩어리처럼 성령의 기쁨이 성령의 의사가요, 하늘로부터 내려와 그에게 안겼습니다. 그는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그 기쁨이 자신을 압도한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8절 말씀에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이, 기쁨이 그와 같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뭐라고 말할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주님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주님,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요, 집을 빙빙 돌면서 자신이 춤을 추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윗처럼 춤을 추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말할 수 없는 놀라운 기쁨에 마치 born again 예수님을 죄사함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던 것처럼 born again 거듭남의 비밀을 그가 깨달았어요. 그 나이가 바로 82세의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 목사님은 밖으로 나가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기뻐서요, 그 비좋은 그 집안에 있을 수가 없어요. 밖으로 나가 패스트푸드점에 가서 햄버거 하나를 샀습니다. 지나갔던 한 부인이요, 목사님을 보면서 예전의 모습보다 전혀 다른 목사님을 보고 행복해 겨워하는 목사님을 보고 이 여인은 어떻게 지내시냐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는 대답을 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그 부인은 다시 물었습니다. 목사님 생일이신가요? 아니, 그보다 더 좋은 거예요. 결혼기념일입니까? 아니, 그보다 더 좋은 거예요. 그 부인은 흥분해서 대체 그게 뭡니까? 이 목사님은 예수님의 기쁨이죠. 예수님 때문에 기쁨이죠. 예수님의 기쁨이 나에게 왔습니다. 내가 피부암으로 고생하는 거 아무렇지 않아요. 주님의 주시는 기쁨은 피부암을 완전히 이겼습니다. 주님을 선택하는 순간 이 목사님은 기쁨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뭡니까? 주 안에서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불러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기쁨, 나의 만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내 늘 아신 마음뿐이세. 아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빌립보서 3장 1절 말씀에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함이라 그랬어요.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이런 말이 나옵니다. 같은 말입니다. 여러분, 같은 말이라는 것은 반복되는 그런 말이죠. 진리라는 것은 반복이 계속되어져야 됩니다. 그 진리가요, 계속 반복하다 보면 그 진리의 말씀이 나의 심지에 잘 박힌 못처럼요 박혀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TV 광고를 보면 계속 계속 계속해서 광고가 반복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뭐 바꿨으면 참 좋을 십상이었는데 바꾸지 않는 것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믿음 생활도요, 기뻐하는 것도요, 자녀에게 훈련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에게요, 똑같은 말을 반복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잘 믿어라. 정직하게 살아가라. 믿음으로 살아가라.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루어주셔. 모든 거 하나님이 하셔. 하나님이 하셔. 하나님이 하셔. God does everything. 계속해서 진리를 반복하는 거예요. 이 진리를 반복하면 어느 순간 이 부모가 세상을 떠날 때도요, 그 아이의 마음에 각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가장 좋은 교육의 방법은 계속해서 반복입니다. 시편 1편 2절에 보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 이게 복 있는 자입니다. 묵상이라는 건 되새김의 반복이라는 것이죠. 오늘 계속해서 빌립보서에 보면요, 강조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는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기뻐하라. 또 기뻐하라. 기뻐하라. 계속해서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요, 우리가 매일 아침 일어날 때 제일 먼저 하는 말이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것이 되뇌 보십시오. 기뻐하라. 주님이 기뻐하라는 것은 명령이고 선택이고요. 그리고 기쁨의 근원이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면요, 그 순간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영이, 성령께서 주님의 주시는 은사가 어느 순간 내 마음에 기쁨으로 가득 찬 거예요. 이게 주님의 주시는 선물 아닙니까?
오늘도요, 주님 주 안에서 기뻐합니다. 왜 그럴까요? 주님, 내 모든 죄를 주님이 다 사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해 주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동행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 지금뿐만 아니라 영원한 죽음까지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나는 주 안에서 기뻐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기뻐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한 주간 여러분, 주 안에서 기뻐하라. 기뻐할 수밖에 없는 세 가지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 세 가지 말씀을 마음밭에 깊이 생각하면서 주 안에서 기뻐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기뻐하라는 것은 주님의 명령이고 주님의 선택이고 기쁨의 근원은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매 아침 일어날 때마다 주 안에서 기뻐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이 마음 갖고 날마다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오늘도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 세 가지의 말씀을 마음밭에 기억하며 한 주간 믿음으로 승리하는 원하고 다짐하고 돌아가는 난디 한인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와 가정과 직장, 사업장 머리 위에, 민족과 열방 세계 머리 위에 이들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